지금부터 이야기는 네이버 카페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짧은 글에 기독교의 기원에 대한 고찰, 기독교의 기원에 대한 고찰 1, 2로 그러니까 기독교의 기원에 대한 고찰과 고찰 보론 이래서 두 개의 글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하시고요. BC 160년 이전에 지금 한 이야기는 우리 도반부님 각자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간혹 들여다본다면 이것을 그냥 지식이나 뭐 이론으로 우리가 알 필요가 없죠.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는 이 화엄일성 법계도, 그 다음에 죽음 후 의식세계 등등 계속 이 1분기 지혜에 대한 확인과 선명함을 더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상당히 필요한 겁니다. 나는 기독교인도 아니고 기독교에 관심이 없으니까 몰라도 돼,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 하나의 의식 속에서 일어나는 지금 지구 인구의 거의 반 정도가 멍에처럼 콧뚜레처럼 이렇게 속박되어 있는 그러한 프레임이 바로 이 기독교 그리스도교이기 때문에 우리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면 BC 160년 전후 마카비 혁명에서 기독교의 기원이 드디어 출발하게 됩니다. 출발하게 되고요. 기독교의 기원, 즉 이제 출발이죠. 출발점이다. 비기닝 포인트다 이 말이에요. 비기닝 포인트다. 그래서 모세가 실제로 해방을 시켰고요. 둘째는 페르시아의 키루스 대왕이 해방을 시켰고요. 메시아죠. 모세 메시아, 키루스 메시아. 그 다음에 진정한 메시아는 누구였어요? 바로 이 마카비 가문의 유대인들이 유대인 대중을 해방시켰죠. 헬레니즘의 종교적 압박으로부터. 종교적 압박은 엄청난 고통입니다. 정신적 고통이죠. 이 육체적 고통보다 100배, 1000배로 고통스러워요. 이 마카비 유대 가문이 유대인들을 이 그리스 종교적 박해로부터 해방시켰다. 그래서 마카비 여기야말로 예수님 시대로부터 바라보면 키루스나 모세나 아브라함은 너무 멀죠. 마치 전설 속의 인물과 같아요. 그러나 지금 AD 33년을 기준으로 볼 때는 이 마카비 전쟁은 불과 100년, 150년 내지 200년 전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근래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소위 말하는 이 신약 시대, 그러니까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과 바울 시대에서 인식하는 가장 가까운 메시아는 누구냐? 바로 마카비고요. 실제로 이 전쟁을 완전히 완수한 사람은 이 마카비 가문의 유다 마카비다 이 말이에요. 유다 마카비. 유다 마카비야말로 결국은 이 메시아의 가장 가까운 실제적 모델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유다 마카비가 전쟁을 완전히 끝내고 유대를 독립시켰을 때에 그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죠. 유다 마카비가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유다 마카비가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그 유대인들은 종려나무, 마치 이 부채처럼 생긴 큰 잎사귀를 가진 나무, 작은 야자죠. 야자나무에 그 종려나무 가지 이렇게 부채처럼 생겼죠. 이것을 흔들면서 그렇게 감격했죠. 감격하면서 무엇을 외쳤습니까? 호산나를 외쳤다 이 말이에요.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외쳤다 이 말이죠. 이 장면 BC 150년인가 140년에 지금 연출되고 있는 이 유다 마카비의 예루살렘 입성의 이 장면은 어디서 차용됩니까? 무지 비슷하지 않아요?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과 굉장히 오버랩된다 이 말이에요. 예, 굉장히. 그러니까 여기 복음서 예수죠. 복음서 예수.
복음서 예수로 지금 편집되어 있는, 기재되어 있는 이 복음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과 완전히 오버랩 되는데, 그렇다면 이 마카비 전쟁의 완수자 유다 마카비 메시아의 예루살렘 입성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프로토타입이다, 오리지널 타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이 호산나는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외치는 거죠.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것은 <laughs> 이미 이제 독립전쟁이 완수됐으니 구원이 됐죠. 그러나 그것은 시작이죠. 진정으로 이제 왕과 제사장으로서, 왕의 역할과 제사장의 역할로서 사판과 이판, 세간과 출세간 모두에서 우리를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소서. 우리의 영웅이여, 우리 민족의 영웅이여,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laughs> 이 호산나 장면은 참으로 감동적이죠. 예. 우리는 뭐 이게 2200년 전 일이라서 아무 상관없습니까? 예. 이들은 우리가 아닌가요? 하나의 의식은 늘 지금 당장. 그러니까 여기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친 것이 바로 지금 우리고요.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 마카비, 시몬 마카비, 유다 마카비가 바로 우리다 이 말이에요. 바로 우리다. 아브라함이 우리고요. 인도, 미얀마, 중국의 이 부디즘 전통도 우리다 이 말이에요. 다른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laughs> 지금 벌어지는 일처럼 감동스럽고 감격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